할렐루야. 오늘은 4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말씀 읽기표에 따라서 요한복음 4장의 말씀을 나누길 원하는데요. 오늘 사마리아 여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세 가지가 독특하다라고 발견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나눈 대화 중에 가장 긴 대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이야기의 위치 때문인데, 예수님이 밤늦게 니고데모와 대화를 나눈 이야기 바로 뒤에 등장하는 이야기라는 거죠. 이 니고데모와 우물가의 여인 두 사람 사이에서 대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3장에서는 남자이고 또 이름이 잘 알려진 사람이고 또 종교적인 사람이고 도덕적인 사람이고 영향력이 있는 남자이지만, 4장에 나오는 이 여자는 여자라는 것, 또 이름을 알 수 없는 여자라는 것, 대화의 중심은 그녀의 부도덕한 정상적이지 않은 과거의 삶이라는 거죠. 3장과 4장을 통해서 요한은 니고데모를 통해서 위와 안, 그러니까 높은 데 있는 사람들과 유대인의 그 안에 있는 핵심적인 사람이라는 것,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을 통해서는 좀 아랫부분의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의 바깥에 있는 사람들, 이방인이니까요. 그러니까 위와 안, 그리고 아래와 바깥을 향하시는 예수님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 뜻하는 것이 무엇냐면 은혜가 필요하지 않은 곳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은혜가 미치지 못하는 곳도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복음의 핵심을 전파해 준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죄인들을 구원하러 오셨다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요한복음 20장 30절과 31절을 통해서 요한복음이 기록된 목적을 발견하게 되는데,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계속해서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면 요한은 먼저 배경을 보여줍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를 통해서 이 길을 지나가지 않습니다. 돌아서 가는데 예수님은 굳이 피하지 않으시고 그곳을 통과하시기로 결정하시고 그곳으로 가시죠. 바로 이 여인을 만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곳에는 야곱의 우물이 있었습니다. 우물 곁에 앉으실 때 성경에서는 6시쯤, 즉 우리 시간으로 이야기하면 정오 12시가 되었다는 건데요. 이 우물가에 앉으실 때 예수님은 지쳤고 아주 목이 마른 상태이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정말 온전한 인간의 모습을 한 예수님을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여인들이 물을 뜨기는 했지만 이 정오 시간에 그 12시에 햇볕이 쨍쨍한 12시에 물을 뜨러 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녀는 여기서 아무도 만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겠죠. 하지만 그 자리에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죄인을 구하러 오셨습니다. 요한은 이 이야기에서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기 위해서 어떠한 장벽도 넘어가기를 마다하지 않으신다는 그러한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어떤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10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그녀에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물에 관한 평범한 대화였지만 예수님은 이것을 생수 대화로 더 깊이 이끌어 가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물은 야곱의 우물이 제공할 수 있는 물보다 훨씬 더 귀한 것이었습니다. 이 물은 영생을 주는 물입니다. 구원은 이를 통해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로 얻는 것입니다. 구원은 구하는 자에게 거저 주어집니다. 예레미야서 2장 12절과 13절의 말씀인데요. 너 하늘아, 이 일로 말미암아 놀랄지어다. 심히 떨지어다. 두려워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말씀을 한 구절 더 읽어보면 이사야서 55장 1절의 말씀입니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아멘. 예수님은 이런 문제를 가진 자가 구할 때 그 구원을 선물로 주십니다. 야곱의 우물이 주는 물은 다시 목마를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물은 내적일 뿐만 아니라 외적입니다. 내적, internal 뿐 아니라 외적, external, 영원하다는 거죠. 영원한 샘물을 약속하신 후에 이어서 예배에 관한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앞부분에서 생수를 제공하신 후에 이제는 남편을 불러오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은요, 새로운 좋은 소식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말해주는 안 좋은 소식을 먼저 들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어지는 부분에서 이 여인의 삶 중심에 있는 문제의 핵심을 건드리십니다. 그녀는 물을 가두지 못한 터진 웅덩이를 통해서 만족하고자 했습니다. 여인은 이어 발견하게 됩니다. 이 여인 앞에 대화를 나누시는 이분은 선지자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어서 여인은 어디에서 예배하는지에 대해서 묻는데 예수님이 대답하시죠. 예배하는 특정 장소는 옛 것이 될 것이다. 예배는 어디에 있는지가 아니라 무엇을 생각하느냐다. 그리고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 하나님은 언제나 구원할 자를 찾으신다. 그리고 지금도 찾고 계신다. 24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24절은요, 하나님이 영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질을 설명한 거죠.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예식에 또 장소에 묶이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온라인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그래서입니다. 어디에 있든지 우리가 예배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오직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할 분임을 믿습니다. 또 그렇게 우리가 예배 드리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오래도록 기다렸던 메시아이십니다. 네가 찾고 있던 그가 바로 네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나다라고 그 여인에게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시며 좋은 목자이십니다. 예수님은 부활이시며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은 길이고 진리고 생명입니다. 그리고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참된 포도나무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죠. 그분은 아브라함이 있기 전부터 있으신 분이십니다. 시간과 공간의 시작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올라갈 수 있으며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내려오실 수 있는 통로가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 부도덕한 정상적이지 않은 삶을 산 여인을 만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만나주시는 영원한 하나님의 위대한 은혜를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27절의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여인과 대화를 나누고 있음을 놀라워했습니다. 영문을 모르던 제자들이 돌아오던 때에 기쁨에 가득 차 여인은 마을로 들어가죠. 그리고 여인은요, 자신에게 가장 중요했을지도 모르는 그 물동이를 거기에 내버려 두고 갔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여인이 외쳤던 와서 이 사람을 보라, 이렇게 외쳤던 그 복음 말입니다. 이 복음은요, 전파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여인이 전하는 이 말을 듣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바로 이 여인의 증거 때문이었죠. 그리고 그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 앎이라 라고 고백을 합니다. 바로 여러분이 거듭나야 되고요. 여러분 자신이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믿은 것을 우리는 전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들이 친히 듣고 믿을 수 있기 때문이죠. 마치 우물가의 여인처럼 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물가의 여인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물가의 여인처럼 나의 죄된 모습을 다 드러내놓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구주이신 주님을, 생명 되신 주님을, 나의 구원자 되신 주님을 나도 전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전할 때 그들이 와서 보고 듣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이 되어 함께 모여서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종식되어지게 하시고 우리가 모여서 주님께 영광의 찬양 함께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그런 예배자들 되어지길 소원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